차 소리!
아래 차 올라온다, 아래.
올라온다.
들려?
차필, 차필.
Nice, nice.
나이스. 야, 해솔이 이거 최다kill 찍는 거 아니야?
나이다!
<laughs> 이거 사람 어떻게 나눌 거예요?
비자 카드, 아메리칸 익스프레스. 이거,
어디가?
나랑 좀 박챔프랑 학교 갈게. 아까 그대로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그대로.
지상아, 누나 믿지?
아까 포지션 그대로 오케이. 어디도 포지션.
누나 딱 붙어있어, 내 옆에.
오케이, 알겠어. 가자, 지열이도!
제발. 하나 온다, 형. 두 팀?
많다, 많다.
한 팀밖에 없는데?
그치.
지상아?
어, 한 팀, 한 팀. 옆집 가, 옆집 가.
할래.
응.
오집 떨어졌다.
뭐야. 들어왔어, 우리 집.
내 옆집에도.
응? 첫 터진 말하는 거야?
우리 한 별표님이 별풍선 100개 나있다 감사해요.
얘 어디 갔어?
화이팅.
아, 이하님 감사합니다. 파이팅! 100점 나도. 밤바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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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라바라밤 바라바라밤
여기 1층에 있다.
분명 좀.
바라바라바라바라밤.
우리 또중야드서마님이
아니, 존나 많이 나와서
감사합니다.
별풍선 1개 나있다 감사해요.
헷갈리네.
그러니까. 조용히 좀 해줘.
쟤 자기들끼리 싸우는데?
여기가 절구통님 방인가요?
안녕하세요. 또중야 지성아님 굉장히 감사합니다. 감사.
우리 한 별표님이 별풍선 400개 나있다 감사해요.
와, 안 뒤져? 저기 안 녹는다고?
자, 쟤네들끼리 싸우는데? <gasps> 이하님!
지금.
뭐야! 아, 이하님 감사합니다.
와, 제발.
와, 400점 뭐야. 너무 큰 손이시고. 아, 감사합니다. 이하님 고맙습니다. 이하님, 내 방송 맨날 보시는 분. 와, 400점 감사합니다.
아, 여기 방문 에바네.
클라스님 떼었고.
수영장에 들어와서 방금.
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다행이다. 지상아, 여기 2렙 조끼. 고맙습니다. 400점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이번 판에 꼭 사장씨와 함께
아니, 없어. 천천히.
36kill인가? 7kill인가? 1등 해보도록 할게요. 파이팅!
천천히.
내 위에 있다, 내 위에.
천천히.
2층에 있다.
오케이.
옥상인가?
뭐야, 다시 하라임 창문 깼어.
잠깐만. 그죠?
제 개피.
바잉, 파이팅.
아, 제발, 형, 여기 났다. 형, 여기 앞에. 얘, 나이스. 와! 와!
아, 씨발.
큰일 날 뻔했네.
내가 더 쫄려.
와, 와, 와.
감사합니다, 이안님.
이게 뒤진 줄 알았어. 나 깨박이 예쏨 줄 알았어. 와. 와, 씨.
비긴 애들이?
아, 김혜작 당구장님 사장님 감사합니다. 아, 방금 뭐야, 쟤. 아, 사장에 감사합니다.
사장이가 3번.
이삐 고맙습니다.
구상! 아니, 구상, 뭐 안 줘, 씨발, 없는데 어떻게 해줍니까, 얘?
왼쪽으로 가면서 털고 있는 거구나.
미치셨어요?
와, 레알. 뒤질 뻔했어요. 와.
오토바이.
내 군대 줄게.
진짜 봤나?
쟤 뺀다, 오토바이 타고.
끝났나 본데?
근데 이렇게 많이 안 좋대.
없어. 진짜 2대 없는 거 자체 없어, 진짜.
아이고, 싸서 다행이다.
예?
야. 조용해봐, 조용해봐. 브리핑, 브리핑.
진짜 내 집.
수영에 있는
박영, 나 로조 꺾게.
3층 집.
오케이, 박지프 따라갈게.
여기 새끼절.
하면 돼.
오케이.
나이스.
나이스, 있어.
또 온다.
아, 왜 점프되냐, 또.
보여?
안 들어왔나?
하나 기절.
나가자, 형.
나이스.
아, 형 누나. 끝인 것 같아.
응, 알겠어.
어!
앞에, 앞에, 앞에!
기절인데? 기절이다.
천천히, 천천히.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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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야
넘어가게, 넘어가게.
사장이 두 번째예요.
와, 대가리 바로 까있어. 진짜, 진심.
간다, 간다, 간다. 어떻게든 살려.
기절.
나이스.
나이스.
와.
와, 나이스.
와, 진짜. 아니, 무슨, 사장아!
전판에, 와.
왜 그래, 자꾸.
<laughs> 아니,
되어 있었어.
너 이번에 진짜 뒤지면 너 이번에 못 살린 거
박지프 따라오었어. 아, 그니까,
같이 댕기다가 이러는 거야.
알지?
전판도 사장의 잘못이라니까, 진짜.
아니, 이게 뭔 내 잘못이야.
아유, 잘못이.
사장, 이번에 뒤지면 진짜 끝이야.
오케이, 오케이. 알았어, 알았어. 전판에.
솔부가 다 됐네, 씨.
내 쪽.
<laughs>
무서워.
아재개,
누나, 내 쪽.
안전하게 해야지, 안전하게.
차 소리 들린다. 차 소리 들린다. 내 앞에 레토나, 내 앞에 레토나.
우리 거 아니야?
세웠어. 지상아 세웠어.
두 대, 두 대? 거기? 아, 오케이, 오케이.
얘네 full squad야, full squad.
풀 스쿼드라고?
아, 네, 누나.
풀 스쿼드가 도와줘야 될, 오, 나이스 해소.
나이스, 와.
오, 여덟
여기 끝이야, 끝.
아테네다.
반다르크야.
와, 나이스.
오!
보자, 보자.
잘해, 잘해.
내 쪽도 한 팀.
두 명 뛴다,
세 명 뛴다, 와.
한 명 기절. 이제 바로.
세 명 뛴다, 세 명. 다
거기 다 커, 거기
나이스.
해피,
다 커.
컷, 다 컷, 다 컷.
나이스.
나이스.
산에 가야 돼, 산. 산, 산.
저 산, 버기 간다, 버기. 산 버기.
이상이다, 거기.
커, 3도 다 컷.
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 좋다, 좋다.
뒤쪽, 꿀집에서 온다.
너 앞에도 있어, 앞에, 앞에.
좋다, 좋다.
4집에서 온다.
어.
4집에서. 4집 됐다. 4집 차 됐다. 저 닦으러 가줘. 나 파밍만 하고 갈게. 나 총알이 없어.
나 배율만.
랩토나 내 앞에.
사집이 어디야? 아, 저 오른쪽 집.
딱 좋아.
물총인데? 죽으면 안 된다.
아, 안 돼. 아, 집 안에 들어갔다.
Nice.
여기 집 안에 있어.
빨리 나왔다, 잉? 나 우리 팀.
여기까지, 여기까지.
다 컷.
Nice.
와.
나이스, 나이스!
Nice. 와, 나이다.
좋아, 좋아.
어, 뭐야, 혜솔씨.
차 소리 또 들리는데, 레토나 소리?
그래, 애슐리네. 쉬고 있어.
이게 다른 집. 나이스, 이자.
나이스.
이거 차 타고 붙어줄게. 기다려봐. 양각 잡아줄게.
응, 카고, 이따가 걔네 먹어야 돼.
어? 어?
아, 사장님, 가만히 있어. 뭐 하려 하지 마.
어, 이게.
어, 뭐야.
와, 지금.
야, 야, 이장이.
야, 뭐야!
어!
뭐야?
아니, 아니,
뭐야?
아니,
아니, 아니, 왜?
아, 에바야.
아니, 깨, 아니, 깨.
형 와줘야 돼, 사장형.
아니, 깨.
야, 살릴 수 있어?
아.
저기도 한 명 기다려.
간다, 살리러?
거기 살리면 돼.
아니, 깨.
저기도 한 명 기다려. 저기 세 명 봤다, 세 명 봤다.
오른쪽 사운드.
잠깐, 조용히 해, 조용히 해, 조용히 해봐.
살리러 간다?
한 명 기절. 내가 닦아볼게.
나이스.
나이스.
한 명 기절.
어.
레이비. 아마도 라스.
좋아.
형 안전해. 차장님 형 안전하게.
난 안전,
킬 뺏기는 것 같아, 킬, 씨발! 미친 자식!
잡았어, 잡았어. 여기 다 잡았어.
Nice, nice. Nice, nice, nice. Nice.
난 안 된다. 킬 된다. 킬 된다.
오케이, 오케이.
사장형만 살려. 형 바다 들어가.
나만 살리면 돼. 나만 살리면 돼.
사장이나 살렸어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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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! 박챔프, 가, 쏘지마, 쏘지마. 할라 하지마.
아, 쏘지 마.
야.
오케이, 오케이.
아니, 저 씨발.
뭐해?
나 총 좀 쏴고 싶어가지고.
빵댕. 아, 빵댕이 먹을게.
제발 깝치지 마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씨발.
카고 못 먹게.
박챔프, 박챔프.
가자, 가자, 가자. 나 좀 지켜줘.
아, 이따 카고 먹고 올까?
할 수 있다. 아, 너 진짜. 뭐야, 뭐야.
아, 이 씨발 진짜 족같네.
하지 말라고, 이
<laughs>
<laughs> 가자, 가자, 가자.
새끼야! 너 죽고 싶어?
진짜 안 할게. 아, 진짜 안 할게, 진짜 안 할게.
이 새끼.
아, 너무 심심해. 아, 심심해. 안전하게 하려니까.
그냥 더 깡정이네.
진짜 숨 쉬고 싶니?
아니, 진짜 너무 심심해.
오른쪽 버트에 보급! 해안가 온다!
아, 뭐야.
저거 온다고?
잠깐 온다. 오토 제트스키. 제트스키 내렸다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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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, 왔다, 왔다.
잠깐.
내렸다.
어, 야, 야, 오리배 아니냐, 저거? 이 새끼 뭐야?
다 커, 다 커, 다 커.
존나 불쌍하네.
나이스, 나이스, 사장님.
건너편 해안가, 건너편 해안가.
확인.
나이스, 나이스. 보급만 먹고 올게.
아니, 사장 아니야!
못 먹는다고?
안 돼!
아니,
사장 아무것도 하려 하지 마!
있다니까, 건너편 해안가 있다니까.
사장 아무것도! 사장 안 돼.
나로 빼실 거 같는데? 진짜 카고다.
쟤 물속으로 들어가려 하는데?
카고다, 이제. 얘 세트고.
지상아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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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얼마나 더 높이 쏴야 돼, 여기?
안 돼! 집에 있어, 집에 있어, 나.
주황핑 가자, 빨리. 누나 주황핑 가자.
응, 여기.
나 후드로 켰어, 쟤네가.
응, 가자, 가자. 회사님 3개 감사합니다.
제발.
하이염.
제발.
제발.
네, 시프트야, 시프트.
없다.
11명 남았어.
가만히 있을게.
응.
오케이.
사장아, 헤어서. 뭔 말인지 알지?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들어가 있을게.
오케이, 오케이.
나쁜 새끼들.
내가 엄호할게.
아, 치킨 튀길 때까지 나오지 마. 그럼,
내가 엄호할게.
<laughs> 아니,
사장아.
가만히 있어.
답답해요, 너무.
아, 사장아!
답답해요. 공기 좀 쐬고 싶어요.
<laughs>
아이씨.
답답해요, 너무. <laughs> 너무
야,
들어가, 빨리.
답답해요.
들어가, 매생이!
네.
들어가라고.
쟤 뛴다, 252.
누가 쏘는데? 250?
3명, 3명, 3명.
근데,
쟤 두 팀이다.
식생 때문에 안 보인다. 다른 애들이랑 싸우는데?
한 명 기절.
네, 사장이가 죽으면 안 돼.
한 명 피따개 왼쪽.
사장형 탄 좀 줘, 탄 좀. 탄 좀 줘, 형.
아, 저거 안 보여. 목배 어디겠어? 저 살리겠는데?
형 탄 좀 줘.
뒤에 사람! 뒤에 사람!
해우소?
애니방향, 애니방향. 매생이, 매생이.
아니?
매생이 개피, 매생이 개피.
한 명씩만 보자.
잘한다!
애니방향.
한 방에,
아,
잘한다!
한 방에 가면.
야, 저걸 닦고 와도 돼?
애니 돌 쪽 뒤쪽, 돌 뒤쪽.
형 탄 좀 줘. 사장형 탄 좀 줘.
답답해.
한 명 더
아, 답답해.
나 에어소 닦고 온다?
단풍나무, 75 단풍나무.
아, 답답해 죽을 것 같아.
형 탄 좀 달라고. 사장 탄 좀 달라고.
답답해.
나 에어소 닦고 온다?
5탄. 그냥 가만히
아, 사장님
뒤에 한
있으면 안 돼?
감사합니다.
명 기절.
5탄 좀 달라고!
아, 답답해. 뭘 달라고?
아, 그냥. 아, 그냥 가면 안 되겠다.
5탄, 5탄.
여기 60방향 한 명 기절.
아, 답답해.
좀 안전하게 하자.
아, 답답해.
60 한 명 기절이야.
킬 못하는 거 아니니까.
아, 답답해.
오케이.
아, 너무 답답해요, 여러분들.
길리 슈트 입고 있던 애도 있었어. 저 있다.
확인. 이상했어.
여기 바로 다
나이스.
Nice, nice.
기절, 다 기절.
답답해, 답답해. 답답해.
차 소리!
아래 차 올라온다, 아래.
올라온다.
돌려.
차필, 차필.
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!
야, 해솔이 이거 최다kill 찍는 거 아니야?
<laughs> 진짜 어디 있냐?
뭐야, 어딨어?
야, 씨발, 총 안 집어넣어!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
이 새끼 실성을 했나, 이게. 돌았어?
알았어.
앞에 돌, 앞에 돌!
아, 죄송. 아, 죄송.
바이디, 바이디. 아, 저거 봐. 나 봤다. 따줄게.
아, 나 매생 입어야지.
팔뚝한데.
나이스, 따줄게.
매생 입었냐?
멋있었다.
현무암대 215.
우리 팀 입었나?
둘이라고?
아, 입었구나.
본거 하나.
입었네.
연막 하나 까줘요?
네. 아니, 아니. 저 새끼 양각 같은데.
능선 아래 더 있다.
있다고? 아, 있었어?
오케이.
아, 그럼 먹어야지. 우리 팀이 다 잡아서 되지.
위에 둘, 일단.
Nice, nice, nice.
어, 나 왜 못 봤지?
Nice, nice.
잡았어?
뒤에 도래 하나.
바이디 캐피.
나 왜 못 봤냐?
계속 있어.
도래 하나, 도래 하나.
제일 밑에?
바이디 못 잡지 않았어.
아, 눈이 침침해가지고 안 보여.
나 붙을게.
아, 그러지 않네.
어? 아니, 바이디 잡은 거야?
아, 오케이.
뭐야, 저거.
무적이야, 저 새끼.
저 아래 뛰는 거 기절.
아, 나이를
붙을게.
바이디 못 잡았네.
먹었더니 눈이 침침해가지고.
아이디. 기절.
나이스. 딴 데서 싸는데 얘가 아니고.
아래 킬, 아래 kill.
나이스.
피따기 남았네. 세 명 남았어, 세 명.
다 꺼, 다 꺼, 다
Nice.
Nice, nice.
꺼, 다 꺼.
한 명, 한 명, 한 명.
Last 한 명, last 한 명.
한 명, 한 명, 한 명.
나이 먹어서 눈이 침침하네.
야야야야, 박사장 잡아! 저 총 버리고 뛴다!
<laughs>
나이 미친 새끼야!
저 미친 새끼. 이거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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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이 새끼 총 버리고 뛴다.
야, 박사장!
저 새끼, 야, 못 가게 기절시켜놔, 못 가게.
빨리, 빨리 차 타고 와봐. 이 새끼 총 버리고 뛴다니까? 이 새끼 마피아야!
안 돼, 아니, 사장이 기절시키면 안 돼.
이 새끼 마피아야!
사장이 세 번째야.
<laughs> 여기요! 사람 있어요, 여기.
이 새끼
여기요!
야, 박사장!
마피아라고!
여기, 여기.
야야, 이 새끼야!
그래, 잘 묶어놔, 내가 딸게, 라스트.
<laughs>
여기 사람 있어요.
붙어 다녀야 돼, 사람이. 정 만나면,
아, 누가 쏜다, 누가 쏜다!
조심해, 사장아.
뒤지기만 해, 뒤지기만 해!
저기 앞에 있다.
뒤지기만 해, 진짜.
앞에 있다고? 아니야, NPC가 무서운 건데, 방금?
아, 그래?
연막 누가 뿌렸어?
이 아래 다 정리했지. 저기, 팔각정층 아니야?
<laughs> 야, 박사장!
아니, 뒤에서 이 새끼 미쳤는데.
<laughs>
빨리 좀 찾아봐, 깨박이 형 빨리 찾아봐. 불안해 죽겠어, 씨.
안 보여, 안 보여. 잠깐만. 여기 팔각정밖에 확인 안 했어, 이 아래.
야, 이 자식아.
잠깐,
아,
이 아래 같은데? 확인 안 한 건 여기밖에 없건.
아, 이거 기절시키자, 그냥.
길 막아, 길 막아. 안 돼, 안 돼,
안 돼,
기절시키고 잡고 있자.
안 돼, 기절 안 돼, 기절 안 돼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시키면 안 돼. 내가 찾아올게. 내가 찾아올게, 저.
아,
<laughs> 나 괜찮아. 내가 탔어, 내가 탔어.
가지 마, 이 새끼야!
옆에 내가 탔어.
뒤지기만 해, 진짜, 씨.
야, 이 떡강정.
어디야, 이 새끼?
그 아래 개필인.
야, 미쳤어!
오, 야, 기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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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절.
아!
기절, 살려야 돼, 살려야 돼.
야!
야!
살려야 돼, 살려야 돼.
야!
살려야 돼. 살려야 돼.
아, 뭐하냐고!
살려야 돼.
야, 엄마할게. 살려봐.
<laughs> 야, 이 자식.
살려봐. 엄마할게.
완전 이거 정신 나갔구만, 이거.
제발 살려.
정신이 나갔어.
있는 거 다 줄게, 빨리 먹어.
살려야 돼, 살려야 돼. 나이스, 나이스. 좋다, 좋다.
뭐.
어딨어, 이 새끼.
나와. 빨리 나와, 씨발.
기다려봐. 아, 나 요새 진짜 불가마를 못 가봤거든?
여기 있으면 뭐야?
야! 박사장.
내가 불가마를 못 가봤어.
야, 진짜.
아니, 이
너 진짜
찜질 좀 하고 올게.
새끼 어딨네.
죽는다니.
이 새끼 어디 있는 거야?
야, 지상아, 너 그쪽이야, 지상아.
너 진짜 죽는다.
내가 봤을 때. 아예 안 보여.
너 진짜 죽는다고.
그쪽에 있을 것 같아.
아, 근데 여기 말이 안 돼. 여기 내가 다 잘랐는데?
아.
5명이.
나도 아래 다 닦았는데.
아.
여기 개필인데, 여기서 올 것 같은 주황핑?
아, 아니.
야,
<laughs>
아래, 잠깐만.
박사장! 그냥 뒤져. 야, 그냥 뒤져.
오른쪽. 잠깐만.
나이스!
아!
나다!
나이스!
나이스!
나이다, 나이다!
나다, 나다!
우리 몇 킬이야?
아니.
몇 킬이야?
6.
나 13.
나 14.
아니.
됐다, 이거 됐다. 27.
와, 사장님까지 하면은 킬 엄청 많이 됐겠는데?
와! 거미 존나 크다, 저 뭐야.
아.
거미 존나 큰 거 들어왔는데?
아.
사장이 몇 킬 했어?
나 9킬.
우리 몇 킬이야, 그럼?
아.
20에, 43에, 50 몇 킬 했는데, 우리?
아.
와, 50 몇 킬 했어. 진짜 잘했다. 아, 전원생존했네.
14, 16, 13, 9.
아.
저 또 1등입니다, 형님. 또.
아, 김혜적 딱 구탁님 사장개 감사합니다. 사장개, 사장개.
밥 먹었습니다.
52kill이야.
아, 제 형님 524에 523개 나 있다, 나 있다, 나 있다, 나 있다.
와.
와, 이걸 깼네. 와, 씨. 와, 사장형 마피아 실화야? 아니, 자꾸
Nice, nice.
와, 진짜.
뒤질라 그래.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걸. 와, 제 형님
52kill 했다고?
아유, 떡강정. 우리 52kill 했어.
와, 나이스!
人参さん、人参さん、黙っててもピン。うさぎ耳にピン。食べて、食べて、食べてちょわん。